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평경장입니다. 최근에 영상들을 보면 대부분 십 분이 넘어갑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가장 짧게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촬영할 생각이고요. 제가 봤을 때 현재장에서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현재 주봉 차트를 보면 오늘자가 금요일이고요. 토요일, 일요일이 지나면 이 주봉이 마감됩니다. 지금 진행 중인 주봉은 음봉으로서 최근에 반등을 했다가 조정값을 가져가는 구간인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마냥 올라가지만 않고 음봉을 보여준 탓에 볼린저 밴드 상단과 부딪히기보다는 오히려 더 축소할 것을 암시하고 있고요. 이에 따라서 다음 주, 다다음 주는 지금보다 주봉상 볼린저 밴드가 더 축소할 수 있는 구간을 만나게 됩니다. 자, 주봉상 볼린저 밴드가 축소된다라는 느낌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? 이 다음 구간에 대한 약간 암시가 들어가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. 확대 다음에 축소, 확대가 나오고 확대가 나오고 축소가 나왔는데 축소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. 즉 번갈아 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의 그림에서 확대, 축소, 확대, 축소 이 다음은 무조건 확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즉 쉽게 말해서 변동성이 무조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구간이 만들어진다는 얘기고요. 사람들이 말하는 변동성이 나온다라는 부분은 상승 또는 하락, 이 방향성의 이중성을 나타냅니다. 하지만 비트코인 주봉상 볼린저 밴드는 방향성이 대부분 한 방향으로 정해져 있습니다. 그 예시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십이 년도 십이월장이고 일월 달부터 상승세가 시작해서 오늘날의 상승이 시작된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도 확장을 했다가 축소를 하고 방향성이 생겨난 걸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나왔던 상승 추세에서 조정 구간을 맞이했을 때 축소 구간이 보이는데 이십삼 년도 팔월입니다. 결과값은 이미 나와 있듯이 상승입니다. 상승, 상승 이 두 번의 결과를 볼 수 있고, 또 여기에 대해서 좀 오래전을 보게 되면 위에서 봤었던 이 구간과 비슷한 하락 구간에서 확대됐던 모습이 보이고 축소됐던 구간이 보이고요. 지금 현재랑 비슷하게 상승한 다음에 축소한, 그러니까 방향성을 상승으로 꽂은 다음에 축소하는 구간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십육 년도 사월에 확대됐다가 축소하고 그 다음 결과값이 상승으로 나온 걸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십육 년도 십일월에도 사월과 비슷하게 확대됐다가 축소하고 그 다음 확대되는 타이밍에 상승 방향성이 나와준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약간은 거의 시초격에 해당하는 십삼 년도 말이 위에서 봤었던 예제대로 상승을 제대로 꽂아준 걸 볼 수 있어요. 그럼 무조건 이런 상승만 벌어지냐? 예외도 간혹가다 등장합니다. 대표적인 예외가 되는 게 십팔 년도 말, 그러니까 십칠, 십팔 년도에 고점을 찍은 다음 확대했다가 축소하는 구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방향성을 상승으로 예측했겠지만 실제 정답지는 하락이었습니다. 하락으로 결정지으면서 확대가 나왔었죠. 그리고 다소 애매하다고 볼 수 있는 이십 년도 봄 예제를 보게 되면 확대했다가 약간의 축소 구간도 있고, 사실 축소 구간을 이 전체로 볼 수 있고, 사실 큰 그림에서 본다면 이 그림을 좀 축소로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확대로 볼 수 있습니다.
근데 저가를 체크해보면 코로나 때 좀 저가를 이탈했기 때문에 뭐 하락으로 봐야 될지 뭐 그 부분이 좀 불분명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어쨌든 간에 약간 불분명한 구간도 있다 해서 제가 예제를 가져와 봤고요. 지금까지 예제로 본 게 거의 다 상승으로 꽂혔고 하나는 하락이었고 하나는 좀 불분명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그림에서 지금 그림을 다시 돌아와서 봐야 돼요. 비단 현재 축소 구간만 보는 게 아니라 어, 이십삼 년도 초부터 확대했다가 축소하고 방향성 꽂히고 확대했다가 축소가 되는 구간이 있고 그 다음 구간이 어디로 진행될지를 알아야 되는데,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은 축소 구간을 만듦으로써 이 다음에 나오는 확대 구간, 그러니까 방향성이 꽂히는 구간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, 방향성은 이중성이라는 말을 먼저 시작했는데 그럼 확률상 오십 대 오십이란 말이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쪽 방향성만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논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이더리움 이티에프 데이터를 보게 되면 이십삼 일부터 지금 현재까지 뭐 일주일가량 또는 한, 어, 십 일에 가깝게 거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처음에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거래되고 나서 그레이스케일이 던져댔어요. 사백 개, 삼백 개, 삼백 개 던져대다가 지금 현재는 좀 개수가 낮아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? 그래서 던져대는 그 흐름이 약간 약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개시된 그 첫 주, 또 초반부에는 순유출만 기록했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유출도 되고 유입도 되는 약간 보합 상태를 가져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보합 구간은 좀 더 길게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아마 다음 주까지는 이 흐름을 약간 뭐 반전시키거나 그러진 못할 것 같아요. 다만 그 보합 기간을 지나고 나서도 순유출을 계속 할 것인가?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. 뭐 유출 또는 유입이 되겠지만 저는 거기서 순유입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. 그러한 원인이 되는 건 비트코인 이티에프 때 이 주가량 순유출과 약간 보합되는 장세를 가져가다가 순유입이 되었기 때문이고, 이로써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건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 유입이 되는 다음 주를 지나서 팔월 중순 그 직전에 해당하는 그 시기가 아마 방향성을 꽂아주기는 좀 좋은 시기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순유입으로 전환하게 되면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사실 이십삼 일 이 이더리움이 개시된 시점으로부터 엄청난 약세를 가져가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, 아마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 좋은 소식, 그런 것들이 전달되고 나면, 그런 것들이 나오고 나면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좀 좋은 그림이 나오면서 분위기를 바꿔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직전에 이 그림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. 그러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순유입이 많이 들어와요. 그럼 방향성이 하락으로 꽂힐 수 있을까요? 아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사실 이 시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특정 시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은 없지만 내년까지는 안 갈 거고요. 길어봤자 한 시월 달 안으로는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승부가 나는 시기가 제가 봤을 때는 나스닥 조정 구간이 이번에 나오고 있는데, 이 조정 이후에 들어올리는 장세랑 이 장세랑 좀 맞물린다면 그때는 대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. 이 대세 상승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이전에 있었던 나스닥 차트를 봤을 때 이십삼 년도 초부터 상승이 진행됐는데 그 부분이 비트코인으로서 조정을 마치고 나왔던 상승 그 시기랑 일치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은 그림으로서 나스닥이 조정을 받고 상승할 때 비트코인이 상승하는지도 이번에 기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. 뭐 시기상으로 제가 말씀드려 본다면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볼린저 밴드로 인해서 상승 구도가 만들어지는 부분이 가장 선행될 것 같고, 만약에 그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나스닥 상승을 통해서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, 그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상황이 호전된다면 상승세를 탈 수 있다라는 부분을 검토해봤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가 일부러 작은 그림들을 해설하고 있지는 않은데 저의 경우에는 지금의 반등의 되돌림에서 뭐 크게 의미를 가져가는 가격을 뭐 특정 구간을 터치했을 때 하락이 어느 정도 좀 내려왔을 때 제가 설정한 뭐 위험한 구간은 전혀 터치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작은 그림은 뭐 사실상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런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오늘도 평경장이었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